집이 없는 분들, 무주택자분들의 어떤 선택이 지금 되어야 되는 이유입니다. 아니면은 큰 후회가 될 수 있고요. 전세 수급이 백사십 이상 유지할 때 평균보다는 십칠 퍼센트 늘어나고요. 요 백사십 이하와 비교할 때는 무려 칠십 퍼센트가 늘어납니다. 거래가요. 선택하시는 분들은 기회를 포착하시는 거고, 선택하지 않는 분들은 위기에 몰리게 되는 거죠. 그게 안녕하세요. 부동산 프로파일러 김준영입니다. 지난 시간에 제가 확률에 대해서 말씀드렸잖아요. 구십 퍼센트 우리가 상승 확률이 있고 십 퍼센트 우리가 예측하지 못한 그런 변수에 대해서 제가 말씀드렸는데요. 오늘은 그 이야기 좀 해보려고 해요. 제가 이제 타 방송에 나가서 강제 매수가 된다 이렇게 말씀드렸잖아요. 지난 시간에 그것도 조금 말씀드렸는데, 전세 수급이 백사십 이상 될 때 거래가 급증한 걸 보여드렸잖아요. 오늘은 제가 그걸 조금 더 디테일하게 나눠서 일 년과 이 년 사이에 어떤 변화가 있는지 그걸 좀 보여드릴 건데요. 지금 무주택자분들이 아마 어떻게 보면은 기회가 될 수도 있고요, 위기가 될 수 있습니다. 선택하시는 분들은 기회를 포착하시는 거고, 선택하지 않는 분들은 위기에 몰리게 되는 거죠. 그게 이십육 년과 이십칠 년입니다. 근데 지역이 좀 따라 좀 틀려요. 그래서 이십칠 년의 위기가 더 큰 지역이 있고요, 이십육 년의 위기가 더 큰 지역이 있습니다. 그 지역에 따라 다르기 때문에 그걸 좀 분석해 봤고요. 왜 지금 위기이자 기회인지 조금 말씀드려볼까 합니다. 부산하고 대구하고 수도권 해봤습니다. 서울은 우리가 그 공급으로 우리가 다 해석이 안 되거든요. 그래서 수도권 전체를 공급을 묶어보면은 조금 한 개의 방향이 보여요. 근데 서울만 딱 놓고 우리가 분석하게 되면 공급이 해보게 되면요, 확률 반반은 떨어져요. 공급으로 해석이 잘 안 됩니다. 계속 말씀드렸죠. 그래서 수도권 전체를 묶어서 공급을 가지고 해석하게 되면 조금 더 잘 보여요. 실제 이제 부산을 해보니까요, 전세 수급을 백사십을 기준 놓고요. 원래 이제 백오십을 해야 되는데 시작점이 백사십에서 백오십 사이에 있기 때문에 백사십을 했어요. 백사십을 기준으로 놓고 일 년 정도의 어떤 전세난이 유지될 때, 백사십이 유지될 때의 거래량을만 뽑았고요. 또 이 년 동안에 유지될 때, 전세가 백사십 이상이 유지될 때를 따로따로 뽑았어요. 그러면 어때, 언제 더 우리가 전세난이 심해서 지금부터 이십육 년이 더 심한 전세난이 생겨서 매매로 전환되는지 아니면 이십칠 년인지 제가 그걸 찾고 싶었어요. 제가 이제 해보니까 이십칠 년이었거든요. 도시마다 조금 달라요. 그걸 조금 좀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백사십 이하일 때 이 부산이 어, 거래가 이천육백오십육 건이 나옵니다. 평균이. 그리고 부산은 거래 장기 평균은 얼마냐면은 삼천팔백육십일 건이에요. 장기 평균보다 한참 밑에 있죠. 백사십 이하일 때. 근데 우리가 일 년 정도의 어떤 시점에서 전세 수급이 백사십 이상 유지할 때 얼마나 늘어나냐면은 평균보다는 십칠 퍼센트 늘어나고요. 요 백사십 이하와 비교할 때는 무려 칠십 퍼센트가 늘어납니다. 거래가요. 그리고 백사십이 이 년 동안 유지될 때만 뽑아봤을 때는 평균보다는 십육 퍼센트 늘어나고요. 요 백사십 이하일 때보다는 육십구 퍼센트 늘어납니다. 건수는 사천사백구십 건입니다. 엄청나게 많이 늘어나죠. 그래서 이 두 개를 비-, 비교하게 되면은 거의 비슷해요. 늘어나는 것은. 그래서 일 년이나 이 년이나 전세는 뭐 차이가 있는 게 아니고요. 비슷하게 일어난다. 밑에 그림은 뭐냐면은 이건 일 년 동안에 전세난이 백사십 이상이 유지됐던 케이스가 백이십육 건을 조사를 해보니 어떤 결과가 나오냐면은 요 파란 선이 뭐냐면 백사십 이하입니다. 백사십 이하일 때 거래는 안 나오죠. 근데 요 평균이잖아요. 녹색은 평균 이하의 거래는 꽤 나오죠. 그리고 여기가 지금 평균보다 이상의 거래가 나오는 거거든요. 일 년이 유지될 때가 이쪽 라인입니다. 그래서 일 년은 다양하게 섞여 나온다는 거죠. 근데 이 년이 딱 지나서 보게 되면요, 그림이 오른쪽 가 있습니다. 뭐냐면은 일 년의 전세에서는 작은 거래도 나오지만은 이 년 됐을 때는 여기 보면은 삼천 건 이상에서 거래가 막대기가 다 일로 와 있죠. 그래서 이 년 사, 이 년차 이상에는 거래 증감률이 조금 더 크게 나옵니다. 백삼 케이스 나왔고요. 그래서 실제적으로 우리가 이 분석한 결과는 뭐냐면 이 년차에 거래의 어떤 증감 폭은 더 많이 나온다. 평균은 비슷한데요. 증감 폭은 더 많이 나온다. 이렇게 보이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이걸 이제 묶어서 나오는 그림이 이겁니다. 이게 뭐냐면은 세로의 어떤 그래프의 표시는 이 년차의 거래 평균입니다. 가로는 일 년차입니다. 이걸 두 개를 같이 놓고 본 거예요. 위쪽이 이제 이 년차거든요. 이 년차가 조금 더 거래가 비중이 높고요. 오십오 퍼센트의 케이스가 나오고요. 이쪽에 일 년차가 사십오 퍼센트 케이스 나온다는 겁니다. Average change는 뭐냐면 한 건 거래, 월 거래에도 육 점 육 퍼센트의 거래가 더 늘어났다는 증거거든요. 그걸 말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년차가 확실히 더 부산 경우에는 거래의 어떤 건수도 늘고 비중도 늘어있다. 이렇게 결론 내릴 수 있죠. 이 부산은 일 년차보다 이 년차가 더 심한, 예, 거래가 증가가 늘어나면서 전세난이 가중되면서 매매로 전환된다. 이렇게 결론 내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지금 부산만 해봤는 게 아니고요. 제가 이제 대구하고 수도권 다 해봤습니다. 대구는 조금 더 달라요. 물론 백사십 이상하고 이하고는 비중은 조금 더 낮게 나왔습니다. 부산이 칠십 퍼센트 가까이 나왔잖아요, 평균적으로. 대구는 오십 퍼센트대입니다. 백사십 이상 될 때 평균은 이십육 퍼센트 늘었고요. 백사십보다는 오십이 퍼센트 늘었습니다. 일 년 동안에. 그리고 이 년 동안에는 백사십 이상보다는 오십칠 퍼센트, 그리고 평균보다는 이십구 퍼센트 늘었어요. 일 년 동안에 우리가 전세 유지했을 때가 구십육 번의 케이스가 있었고요. 이 년 동안이 칠십일 번 케이스가 있었어요. 근데 여기도 보세요. 이 년에 전세난이 시작될 때는 이 평균보다 다 위에 있습니다. 거래가요. 한 번도 밑으로 없죠. 근데 일 년 동안은 이 밑에 거래도 몇 번씩 나오죠. 백사십 이하에서 또 나옵니다. 이때는 전세 있는 분들이 긴가민가 하는 거죠. 긴가민가하고 판단을 잘 정확하게 못 한다는 겁니다. 근데 이 년 다 되니까 어떻습니까? 모두 다 다 나와서 전세에서 매매를 거래하면서 거래에 넣는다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보는 판단은 이 년 차에 전세난이 더 심화되고 사람들 느끼는 어떤 피부로 느끼는 거는 더 심하게 느낀다. 그래서 지금보다는요, 이십육 년보다 이십칠 년 더 심각한 문제가 생긴다. 그래서 제가 방송에 나가서도 이십육 년보다는 이십칠 년이 더 심각하다, 그렇게 말씀드렸어요. 근데 이 세 번째 여기 밑에 그림은 둘 다 비슷해요. 사십구, 사십구거든요. 그래서 평균적으로 늘어나는 거래는 우리 이전 차에 이 점 삼 퍼센트 느는데요. 두 개의 어떤 비중은 거의 사십구, 오십일은 거의 똑같다. 이 지방은 명확하게 구분돼요. 전세난을 통해서 매가로 연-, 연결되는 게 명확하게 구분되고요. 수도권은 달라요. 수도권은 이 전세 수급만으로 해서 지난번 해봤잖아요. 하나의 조건이 더 들어가야 됩니다. 그게 뭐냐면은 전세 가율이에요. 전세 가율이란 의미가 뭐냐면은 누적된 공급의 환경이고요. 두 번째는 뭐냐면은 전세 가율은 갭 투자는 어떤 환경이잖아요. 투자자가 들어갈 수 있는 환경이에요. 이 두 가지 의미가 같이 포함되어 있는 겁니다. 그리고 또 하나 뭐냐면은 전세 가율은 뭐냐, 뭐냐면은 전세 가격이죠. 전세 가격이 매가를 측정하는 거기 때문에 거품이다 아니다를 측정하는 거예요. 근데 이게 조금 요즘은 조금 희석이 됐어요. 왜냐하면은 전세 대출이 생겨서 그렇습니다. 그렇지만은 이 전세 가율의 의미가 대단히 중요한 게 어디냐면은 서울 수도권이에요. 지방은 어차피 평균적으로 전세 가격 육십 퍼센트 대부분 다 넘어가 있어요. 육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 됩니다. 그래서 지방에는 전세 가율의 의미가 크게 없습니다. 근데 서울에는 전세 가율의 의미가 되게 커요. 그래서 전세 가율을 가지고 넣어본 것과 넣지 않는 것과 같이 분석하게 되면 큰 차이가 납니다. 첫 번째 그림은 전세가율을 안 넣고 분석한 겁니다. 우리 백사십 기준 했을 때 일 년 차에 전세가 유지될 때가 백사십 이상일 때는 삼십일 퍼센트, 평균보다 구 퍼센트 늘었잖아요. 이 년 차에는 오 퍼센트, 이십육 퍼센트 늘었고요. 근데 이제 거래의 어떤 케이스별로 우리가 분석해 보게 되면은 평균이잖아요. 녹색이. 거래가 일어나지 않는 경우가 꽤 많은 빈도가 나오잖아요. 그리고 이 년 차에도 평균보다 안 나온 거래 빈도가 꽤 있죠. 근데 우리가 이제 전세 가율을 넣, 넣으면요, 전혀 다른 결과가 나오거든요. 일 년 차에 전세난이 백사십 이상이 되었을 때 전세가율이 육십 퍼센트 이상일 때 하고 이하일 때의 두 가지 조건으로 해본 거예요. 육십 퍼센트 이상일 때 조건을 한 개 더 넣었을 때는 오십팔 퍼센트 늘어났고요. 육십 퍼센트 이하일 때, 전세가 이하일 때는 거의 똑같죠. 이 백사십하고 똑같은 수준밖에 거래가 안 나온다는 겁니다. 전세난이 일 년이 지속되어도. 그리고 이 년차 전세난이 되었을 때 전세가율이 육십 퍼센트 이상일 때는 거래가 육십 퍼센트나 더 늘었죠. 평균보다 늘고요. 근데 전세가율이 육십 퍼센트 이하일 때, 이 백사십 이하일 때보다 더 거래가 안 나오죠. 그러니까 이 전세난에서 수급만 볼 게 아니고요. 서울은 전세 가율도 같이 봐야 된다는 결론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밑에 마지막 그래프를 보게 되면요, 일 년하고 이 년 차의 어떤 거래의 그래프를 같이 넣어 놓은 거예요. 근데 여기는 전세가율이 육십 퍼센트 이상일 때는 대부분 다 우리가 평균 이상 거래가 나오잖아요. 물론 평균 이하도 두 번 나왔죠. 근데 전세가율 육십 퍼센트 이하일 때는 대부분 다 평균 이하의 거래를 만들어내죠. 그러니까 우리가 서울 수도권은 전세 수급보다는 전세 가율이 더 중요할 수도 있는 거예요. 그래서 두 개의 조건이 만났을 때가 최고의 조건이고요. 그래서 서울은 전세가율이 엄청 중요하다. 그걸 지금 보여주고 있는 그래프입니다. 그래서 내년에는 지금부터 시작해서 그 조건이 두 개 다 맞아 들어가고 있는 시기거든요. 그래서 이걸 꼭 여러분들이 명심하시고 선택하셔야 되는데, 특히 서울 수도권에 있는 분들은 이 두 개의 조건을 같이 보면서 선택을 하는 게 맞다, 이렇게 봅니다. 그래서 지방하고는 다르고요. 조건이 한 개 더 들어간다는 거고, 그래서 이게 일 년 차의 어떤 과 이 년 차를 분석해 보니까 수도권은 일 년 차에 훨씬 더 많은 거래가 늘어나는데 그 조건이 뭐다? 전세 가율에 있다는 겁니다. 우리가 이천이십오 년이니까 제가 본 기준이 백오십이거든요. 이십육 년 하반기에 수도권은 아주 심한 전세난이 일어날 거 없고요. 그리고 지방은 이십육 년과 이십칠 년 연속으로 전세난이 일어나면서 매매로 연결되는 확률이 굉장히 높게 나온다. 그렇게 결론 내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집이 없는 분들, 무주택자분들의 어떤 선택이 지금 되어야 되는 이유입니다. 아니면은 큰 후회가 될 수 있고요. 아니면 선택하게 되면 기회가 될 수 있는 겁니다. 네, 오늘은 지난 시간에 이어서 전세난이 되었을 때 일 년차, 이 년차를 조금 더 세분해서 제가 분석해 봤거든요. 다음에는 공급량 가지고 어, 우리가 어떻게 시장이 만들어 갔는지를 조금 더 디테일하게 조금 한번 분석해 보겠습니다. 예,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